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 좋은 점심, 좋은 저녁이고요. 저는 작게라고 합니다. 이어서 트랜지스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이제 음악회로 온 것 같은데 모두가 사라졌군. 함정인 것 같은데.
Unless you count him. Hi. Where'd everybody go?
다 어디 갔어?
Well, we're gonna get you out of here. It says the process wiped him out.
하! 아, 프로세서 자기를 제거했다고 합니다.
He's too far gone.
젠장. 그니까 저게 영혼인 것 같아요.
They know we're here.
뭔가 맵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오!
This lady again.
얘 또 뭐야?
She brought help.
Young lady. 아. 핫. 그러면 young lady를 내 걸로 만들어볼까? 아, 이렇게 보호가 되는구나. 자, 먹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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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Get behind something.
컨트롤 힘들어. 나에게 충성을 해라. 핫! 자, 여기서 뒤로 가고, 체력이 별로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좋아. 하나, 둘, 셋. 야, 충성 전환이 안 됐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충성 전환. 먹고, 째기. 오케이. 둘, 셋. 좋아. 충성 전환을 시켜서 부셔야 돼. 천천히.
One's back.
천천히. 보호. 좋아. 이렇게 하고. 자, 충성으로 와리, 가리, 가리, 가리. 하나, 둘, 셋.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죽겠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좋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튀어! 튀어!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너무 어려워.
좋아, 좋아, 좋아. 핫! 하나, 둘, 셋, 넷. 때리고, 때리고. 치어리더가 짱이네. 튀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째고. 그래서 개피야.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오케이. 나 개피야. 나 죽어. 아, 죽기 싫어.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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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셋. 가자. 하나, 둘, 셋. 튀어. 그치, 그치. 쉴드, 쉴드 좋아, 쉴드 좋아, 쉴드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튀어. 하나, 둘, 셋, 넷, 튀어. 좋아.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좋아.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오. 와, 진짜 너무 실핀데, 이거?
Okay, it's on.
부수고.
하나, 둘, 셋. 단절 안 돼, 단절 안 돼. 하나, 둘. 빵. 젠장! 살려줘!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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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뒤짐. 때리고, 젠장. 3번. 좋아. 둘, 셋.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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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이 좋긴 한데, 어렵다. 막상 쓰려 하니까. 이렇게. 빵이야! 멀리서 때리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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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끝났어, 이제. 끝났다. 끝났다. 좋아. 빵이야! 튀어! 아, 활성화됐어, 여기까지. 빵. 오케이, 한 대 맞추고. 좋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들끼리 싸워라, 지들끼리. 그렇지, 지들끼리 싸우는 거야, 지들끼리, 지들끼리.
You're still here, you're okay.
젠장. 단절 잃었대. 살려줘, 내 단절. 치어리더 부수고. 단절이 짱짱맨이었는데. 와.
Where everyone went.
단절. 한 개의 접속 지점 반문이 더 필요. 오케이. 그러면 애한테 강화 설치를 하고 뒤로.
Moving right along.
They left the lights on.
와, 진짜 너무 어렵다. 이렇게 매표소.
The terminal. What's the good word? Hey, you made headlines.
금빛걸음 야외 장소에 있던 사람들이 대피하다. 자세한 이야기.
Not a word about the Camerata. Trying to keep everyone calm.
레드가 저죠? 어허. 댓글.
Maybe they'll post a correction.
좋아요.
Yeah, let's keep looking.
제가 다른 것도 더 뒤져보도록 하죠. 주차장 다시 돌아가야 되나? 자, 아직 지금 2번이 막혀서
You never missed a show.
<clears throat> 이게 제 거고 각각 다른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롱맨이야? 아니지? 자, 여기도 뭐가 있어요.
Let's have a look downstairs.
자, 공연한 고용자. 오케이, 여기서 이제 고쳤다. 설치, 뒤로. 뒤로.
Gotta be a leader somewhere.
자, 단서 같은 게 있을 거야 라고 얘기하고 있죠? 클라우드 공연.
Poll's a little out of date.
어렵다. 보이기.
Facsimile's finally gonna catch a break.
당연히 레드지. 그렇지.
Yeah, if only.
예, 당연히 나 자신 나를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Let's get back to it.
와우. 공연장이 참 특이하게 생겼죠? 제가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이건. 아니, 뭐, 맞나? 아, 내가 하고 있구나. 좋아, 가자.
When I first saw you up on that stage back there, it was like
오, 스테이지.
everyone loved you.
스테이지, 스테이지.
Everyone except for them.
오, 흥얼거리도 있어. 대박. 뭐가 나오려나? 와우, 가구 해상. 지난밤. 클릭해야 돼? 설마. 그러네. 와우, 이쁘다.
When you speak, I hear silence. Every word a defiance. I can hear, oh, I can hear. Think I'll go where it suits me. Moving out to the country with everyone, oh, everyone.
뭐죠? 이해를 못했어.
Before we
아무튼 이렇게 돼서
Where?
그렇게 된 것 같네요.
How?
뭐지?
No. Hey. Red, where are you?
뭐야? 과거회상인가?
Where are you? Don't be gone. Please don't be gone. I can't. I'm here. I'm over here. I'm over here. I'm still here.
뭔가 되게 겁먹었죠?
If she's hurt. If she's hurt, I'll what?
아, 이렇게 됐네.
I'll what? Hey. Is that you? Oh.
누구세요? 누구세요?
Look at you. You're alive.
누구세요? 누구세요?
Me, I'm not so sure.
난 갈게요.
Could use your help.
칫.
I know this looks bad. Just take your time. Hey, say something already. Say something, will you?
말을 잃었죠, 이렇게?
Oh no.
아, 저, 뭔가에 덮쳐져서 말을 잃었어요. 그런 것 같아요.
She's here.
뭐지?
Look who it is.
라이즈.
Hello again, Sybil.
시빌? 와우.
You
와우, 씨. 와우.
lost your
하나, 둘, 셋, 넷, 다섯.
damn mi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우, 와우, 보스야, 보스, 보스. 오, 씨. 하나, 둘, 하나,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젠장 피했죠? 와우. 짱 아파. 하! 오, 피했어. 대박 사건. 와, 너무 센 거 아니야? 여기서 하나, 둘, 셋. 간다! The end다. 하하하하.
She must have felt that.
우와! 대박. 보스급인데? 하나, 둘,
Maybe you're looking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피하고. 우와!
for air.
얘 회복해!
You circle the drain.
하나, 둘, 셋, 넷.
Never be sorry for your little time. It's not when you get there, it's always the climb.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야, 대박인데? 왜 회복을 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위드가 회복시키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셋. 야, 너무 센데? 너무 아픈데? 우와. 와, 너무 세다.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냥도 회복하나? 워우. 하나, 둘, 셋, 넷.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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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우와! 대박! 너무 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뜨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와, 아프다. 아파. 뒤져라! 피날레다. 빰빰! 파이어! 아, 또 있어? 이 어디까지 보고 돼? 어디까지? 야, 너무, 야, 이거 사기인데?
얘 치어리더를 보호하는 게 어딨어? 부수고, 부수고, 다시 여기로 와서 끝. 때리고, 때리고, 다시 째기. 와! 야야야야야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째기. 이게 답인데? 아, 한 번 더. 젠장! 강타 잃었어. 하나, 둘, 셋, 튀어! 하나, 둘, 셋. 이게 답이야. 튀어야 돼. 와, 세 번 찌르네. 야, 질러 또 두 번 때려. 어딨어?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되돌리기. 튀어. 한 대 때리고 튀자. 한 대 때리고 튀기. 우와! 아슬아슬하지? 안 맞네. 때리고 튀어. 하나, 둘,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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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오케이. 2판 4판이다. 뛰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e end다. 하나, 둘, 셋. 죽어라! 드디어 끝났다. 아, 드디어 끝났다. 아니야, 또 있어? 제발, 제발, 나 이제 없어. 오케이. 아, 이렇게 사람이 망가지면 저렇게 트랜지스터로 변하는 것 같아요.
Again, Sybil. Your Camerata friends. I want you to tell us where they are. Do you understand?
시빌과의 재회. 오케이, 레벨 3. 레벨 4. 좋아요.
Sybil's trace.
뭐지 이건? 원조. 뭐지 이건? 인증기. 뒷문 입장 가능.
We got our lead. We're going downtown.
자, 이번 파트는
The process will be waiting for us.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되게 재밌는데 그만큼 너무 어렵네.
Sybil, she... After our run-in, I don't think she ever left.
아무튼 네, 여기서
The empty set. It's closed for good, isn't it?
이번 파트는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그러면 모두 수고하세요. 잘 가요. 빠이빠이.
Nothing for us back there.